자, 12월 23일입니다. 성탄절 이틀 전이고 성탄의 기쁨과 또 성탄의 은혜를 충분히 우리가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성탄의 분위기에 우리가 같이 휩쓸릴 것이 아니라 성탄의 주인공이신 주님이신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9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나눌 때 우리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참빛을 비춰주시고
어두운 세상에 참빛을 비춰주시고
빛의 삶을 살게 하소서.
빛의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하죠. 어둠이 지나가면 빛이 온다. 그래서 어둠의 시간을 견디며 기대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러한 기대가 있어요. 조금만 더 지나면 나아지겠지. 환경이 바뀌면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그러한 기대와 소망으로 현재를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둠이 끝이 나고 지나가서 빛이 오는 게 아니라 빛이 임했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간다라는 겁니다. 이사야 9장은 희망을 말하기 가장 어려운 시대에 주어진 말씀이에요. 전쟁과 침략, 고통과 절망 속에서 사람들은 더 이상 내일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둠이 끝나겠지, 빛이 오겠지, 그게 아니라 아니야, 이제 어둠이 지속될 거야. 기대가, 소망이 완전히 꺼진 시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어두움 한가운데서 담대하게 선포하십니다. 뭐예요? 빛이 임할 것이다. 성탄절은 바로 이러한 확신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어두운 세상에서 무엇을 기다립니까? 환경의 변화, 상황의 변화입니까? 아니면 빛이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입니까? 이 질문 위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문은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메시아의 빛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유다 나라가 아하스 왕의 불신앙과 우상 숭배의 죄악과 그리고 도덕적 타락 그리고 전쟁의 또 패배 속에서 백성들은 도저히 이제는 일어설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메시아의 빛이 임하게 될 때 일어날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환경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가 오심으로 환경이 새로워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요, 메시아는 고통과 절망의 어둠을 몰아내는 빛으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절, 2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오늘 본문은 어둠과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의 구체적인 현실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언급되는 스불론, 납달리, 갈릴리 땅은 지리적으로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그런 땅이었어요. 그래서 이방 세력이 침략을 하면 가장 먼저 뭐예요? 공격을 받고 침략을 받는 그런 곳이었다는 거죠. 가장 먼저 불행하고 가장 처참한 삶을 살던 땅이 그곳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항상 먼저 짓밟혔고 정치적으로는 또 중앙에서 멀어져 있어서 관심이 없는 지역, 천대받는 지역, 멸시받는 그런 지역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방과 경계에 있다 보니까 이방의 우상 종교들이 수없이 들어와서 그 땅을 우상 숭배로 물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볼 때 평상시에도 저 땅은 희망이 없는 땅, 하나님이 버린 땅, 이렇게 생각하던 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놀랍게 말씀하세요. 바로 그 땅을 영화롭게 하겠다. 사람들이 멸시하고 사람들이 천대하고 또한 그곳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우리는 어둠 속에 희망이 없는 자라고 말하는 그 땅에서 하나님은 그 땅을 먼저 영화롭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예요. 사람이 보기에는 가장 어두운 자리, 가장 소망이 없어 버린 자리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흑암에 행하던 백성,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이라는 말이죠. 이 말은 잠깐 힘든 상태가 아니라 어둠이 일상이 되어버린 삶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들은 여전히 어둠 속에 거주하고 있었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그 자리에 빛이 비치도다.
그러니까 백성이 어둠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빛이 어둠 속으로 먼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소망이죠. 그렇죠? 어둠에서 벗어나면 좋겠다. 절망에서 벗어나면 좋겠다. 빨리 고통이 지나가면 좋겠다라는 이 소원으로 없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 빛이 먼저 옴으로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어둠이 물러가고 절망이 물러가고 고통이 물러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게 하나님이 영원하게 하시는 역사다라는 거죠. 마치 깊은 탄광 속에서 사람들이 출구를 찾지 못해서 정말 방황하고 있을 때 위에서 누군가가 flashlight를 던졌어요. 누가 던졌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손전등을 켜고 나니 빛이 비칩니다. 그래서 그 어둠을 뚫고 길을 찾아가는 것이에요. 탄광 밖에서 던져진 손전등의 그 빛이 말해주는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아직은 어둠 속에서 길을 찾아가고 있지만 분명한 메시지는 뭐예요? 밖에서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밖에서 우리를 결코 잊지 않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사야 9장의 빛이 그런 빛이에요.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전쟁과 고통과 불행이 끊이지 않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신다고 하는 확신의 빛인 겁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아야 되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사망의 그늘진 자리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몰아낼 수 없는 사망, 우리의 힘으로 몰아낼 수 없는 어둠, 질병, 고통이 있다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혼자 있을 때는 마음이 무너지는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너무 어두워서 하나님은 다시 오시지 않을 것 같다라고 느끼는 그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곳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빛을 비추신다라는 거죠. 오히려 어둡고 절망적인 곳을 선택하셔서 빛을 비추신다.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낮고 낮은 마구간에 온 것은 그곳까지 빛을 비추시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여준 거 아닙니까? 사실 세상의 권력자들의 빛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앉아있는 권좌 주변만 빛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어둡고 소외된 자리에까지 빛이 비치지 않는 것이 이 세상의 권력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참된 메시아는 가장 어두운 곳, 비출 수 없는 곳까지, 아니 그것부터 먼저 빛을 비추시는 빛이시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참 감사하더라고요. 내 마음의 어둠에 내 스스로도 몰아낼 수 없는 이 어둠과 절망, 고통의 자리도 비추신다. 그것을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자신의 어둠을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화려한 옷으로, 장식으로 숨긴다고 해서 그 어둠이 숨겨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는 그 숨겨진 어둠을 주님 앞에 내어놓아야 돼요. 이 정도면 괜찮겠다고 스스로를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빛은 자기를 합리화하는 자가 아니라 겸손히 어둠을 인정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래요. 그렇습니다. 성도의 삶은 빛을 바라보는 삶이며 교회의 사명은 이 빛을 세상에 증언하며 비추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이 빛으로 세상에 오셨듯이 우리는 또한 빛으로 세상을 비추며 사는 삶의 사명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어둠이 사라지기를 기다리기보다 어둠 속에서 오신 빛이신 주님을 오늘 붙잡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는요, 메시아는, 하나님 보내시는 메시아는 억압을 깨뜨리고 자유의 기쁨, 즐거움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메시아의 빛이 임할 때 오는 어떤 변화가 있는데 3절 9절 같이 있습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사야는 메시아의 빛이 비칠 때 백성들에게 큰 기쁨, 큰 즐거움이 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추수 때의 기쁨이 있죠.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해서 전리품을 나눌 때에 엄청난 기쁨이 있습니다. 승리의 기쁨이죠. 그런 기쁨이 올 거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전쟁에서 패배했어요. 이제는 정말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노예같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큰 기쁨, 큰 즐거움이 올 거다. 이 말씀은 단순히 감정의 회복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억눌리던 멍에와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정치적 해방이 아니라 영적 자유의 회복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사람이 먹을 것이 해결되기를 간절히 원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근데 먹을 것이 해결되면 어떻게 돼요? 좀 더 풍성한 삶을 원하지 않습니까? 풍성한 삶을 사는데 영혼이 평화롭지 못하면 또 다른 고통 가운데, 허무 가운데 들어가지 않습니까? 진정한 축복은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자유함을 느끼는 거예요. 죄로부터, 그렇죠? 그 어떠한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또 그 어떠한 공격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 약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루신 거죠. 그렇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앗수르의 군사, 경제, 정치적 압박에 놓여 있었습니다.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 세금은 늘어났고 백성들의 삶은 점점 더 무거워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당하는 억압, 고통을 미디안의 날과 같이 꺾으셨다고 말씀하세요. 미디안의 날, 뭡니까? 여러분, 그 미디안 수십만 명의 그 미디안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룻밤에 나타나셔서 천사를 통해서 미디안을 물리치지 않았으셨습니까? 그러니까 미디안의 날을 기억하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강해서 이긴 게 아니라 숫자도 무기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단번에 상황을 뒤집으신 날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역전시킨 날이 미디안의 날이다라는 거죠. 그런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 세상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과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승리할 수 있을까? 세상을 보면 때때로 그런 의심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미디안의 날이 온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힘을 모아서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천군 천사를 통해서 완전히 세상을 뒤집을 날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계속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무겁게 하는 멍에는 무엇인가? 질문해 봐야죠. 끊임없는 비교입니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인정받아야만 가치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이 세상의 문화와 그러한 흐름입니까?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야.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직접 그 멍에를 꺾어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 어깨에서 짐을 덜어주는 분이 아니라 짐을 대신 져주시고 끊어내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성탄의 은혜는 주님으로 인해서 억눌린 자리를 벗어나 참된 자유를 누리는 삶입니다. 그저 환경적으로 좀 편하고 물질적 풍요로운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죄에 매여 있고 두려움에 매여 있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죄와 두려움과 공포와 그 어떤 세상적인 것에, 특별히 마귀의 그런 유혹과 공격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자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더 이상 제 힘으로 버티지 않고 저를 억누르던 멍에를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주님이 끊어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메시아는 영원한 평강의 왕으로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이사야는 메시아를 얘기하면서 한 아기를 얘기하죠. 그 한 아이의 탄생이 이 세상을 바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9절, 6절, 7절 그 아기가 누군가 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당시 백성들은요, 더 강력한 왕을 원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강해야 되고요, 왕이 힘이 있어야 되고요, 그 왕이 가진 군사력이 강해야만 전쟁을 끝내고 질서를 회복하고 외세를 몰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식은 놀라운 방식이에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 우리는 오늘날 알기 때문에 한 아기가 왔다고 하는 것이 너무 익숙하지만 사실 아기가 왔다, 아기가 삶을 변화시킨다 그랬을 때 이 메시지 자체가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내가 강력한 왕을 보내겠다, 힘이 있는 군대 장관을 보내겠다, 이러면 좀 뭐가 희망이, 말이라도 희망이 생기는데 아기는 얼마나 연약합니까? 얼마나 힘이 없어 보입니까? 약함의 상징 아니에요, 아기가. 근데 그 아기에게 정사, 곧 온 세상의 통치의 책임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다스림의 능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분명히 세상 왕과 다른 분명한 메시아의 선언이에요. 오늘날도요, 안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사람들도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서 그 예수님의 오심을 세상적인 강력한 왕, 힘 있는 왕, 그렇죠? 그 힘 있는 왕이 나라의 통치자가 되어서 다스리면은 잘 다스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강력한 왕이 통치하면 그만큼 또 안정이 되겠지만 그 강력한 통치로 고통받는 자가 있는 게 이 세상의 명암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아기로 오셔서 연약한 자리에, 소외받는 자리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아기는 죽지 않아요. 죽어도 다시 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아기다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부드러운데 그 내면은 그 누구보다 강한 그런 세상 왕과는 다른 메시아. 이 말씀에서 참 저는 오늘 큰 은혜를 받았고 깨달음을 얻어요. 우리가 믿는 사람조차도 원하는 왕은 어떤 왕인가? 그 이름을 말하죠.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입니다. 기묘자, 모사라는 뭐예요? 영어로는 Wonderful Counselor. 그렇죠? Wonderful Counselor. 우리의 모든 고민, 우리가 쏟아내지 못하는 그런 마음의 깊은 그 고통까지도 쓴뿌리까지도 다 상담해 주시는 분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이 이름들은요, 메시아의 성품과 사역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능하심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요, 아버지처럼 영원히 돌보시고 평강의 왕으로 다스려 주신다는 겁니다. 이 통치는 일시적인 통치가 아니라는 거죠. 정의와 공의와 자비와 긍휼로 세워진 영원한 통치다라는 거죠. 그 통치의 결과는 뭐예요? 분명합니다. 통치의 결과는요, 평강이에요. 평강. 하나님 아래서 모든 것이 질서 있게 놓인 삶이죠. 우리는 또 질문을 던져야 되죠. 왜 우리는 여전히 불안한가? 왜 내 삶이 통제 불가능한가? 어쩌면 그 이유는 예수님을 위로자로는 모셨는데 왕으로는 모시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봐요. 마치 내 삶의 운전석에 여전히 내가 앉아 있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생각은 위로가 되지만은 삶의 방향은 내가 정하면서 가려고 할 때 내 삶은 여전히 불안해진다는 겁니다. 참된 평강은 주님이 내 인생의 운전석에 앉으실 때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예수님을 삶에 초대하는 절기가 아니라 삶의 주권을 예수님께 드리는 절기다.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우리가 살 때 우리의 삶은 정의와 공의와 긍휼과 자비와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어요. 주님, 제 인생의 운전대를 내려놓고 평강의 왕이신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성탄절의 이 기쁨을 가족들과 함께 지내시고 또 출타하시는 분들, 여행하시는 분들, 그 성탄의 은혜 속에서 안전하고 건강한 그러한 또 즐거운 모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의 왕되심을 믿고 빛 대신 주님께 내 어둠을 내어드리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우리 영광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